안녕하세요, 아린입니다. 지금 제가 소개할 거는 인스 소개인데요. <clears throat> 거치가 진짜 불편한데 약간 삐뚤어진 거나 그런 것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이건데 이렇게 wrapping지에 예쁜 사슴 wrapping지에 담아놓았고요. 한번 소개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있는데, 일단 이거는 인스로 좀 많이 사용하는 건데, 이 스티커는 뭐라 하지? 이 캐릭터를 어쨌든 간에 캐릭터 스티커인데, 일단 얘는 이런 식으로 큰 것, 작은 것도 있고요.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제가 떡매도 한번 소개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그리고 일단 이거는 레드벨벳 아이린, 이걸 그냥 빼놓을게요. 아치. 이게 쿠폰이나 그런 것도 있어요. 그리고 아이린, 그리고 이건 투명인데 이거 아까 소개해드린 스티커 그 캐릭터고, 이거 쿠테타마, 쿠데타마인가? 개고, 얘도 아까 그거 캐릭터 호빵맨 이고, 이건 마네 건데 이렇게 마넷이라 적혀있고요. 이런 식으로 마네 거 투명한 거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있고요. 으차.
네, 잠시만요. 이걸 넣어야 하니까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구매한 쿠폰에 그거고요. 구매한 쿠폰, 이거 구매한 거 세 쿠폰. 근데 구매한 거 두 가지 있는데요. 두 개에서 두 가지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인스 이거. 인스 믹스 중간에 섞여있는 도라에몽 인스 주면은 파본이지만 다른 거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 처음 뜯어보는 거라서, 어이쿠, 이거 뭐지? <laughs> 처음 뜯는 거라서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이게 판본이 되어 있나봐요. 이렇게 도라에몽 인스, 그리고 이거 그 할로윈데이 인스, 이거 마네거네요. 이것도. 그리고 아이스크림 마네, 이것도 마네 건데 이런 식으로 있고, 거의 다 마네 거예요. 얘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얘 이분께는 마네를 자주 이용하시나봐요. 그래가지고 이게 거의 다 마네시더라고요. 이분 거. 지금 마네 소개해드린 거 있잖아요. 그거 다 이분께 시킨 거예요. 그리고 이제 떡메. 이건 핑키샵 거. 이렇게. 이거 일단 이 떡메는 핑키샵에서 구매할 때 덤으로 준 거고, 그리고 이거 떡메는 마네 거. 이것도 그분께서 구매했는데 주신 거. 이 떡메 이렇게 5장인데요. 보시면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할로윈 몬스터 프렌드? 몬스터 프렌드인가? <laughs> 몬스터 프렌드 같아요. 자, 넣고, 그리고 제가 내일 방학이거든요. 방학이어서 내일 그리고 놀거든요. 끝나고 방학식 일찍 끝나니까 놀기도 하는데, 내일은 친구네 집에서 찍은 영상을 올릴 수도 있고요. 안 그러면 내일은 영상 안 올릴 수도 있어요. 안 그러면 약간 장난치는, 만약에 올리면 약간 장난치는 점도 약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좀 낙서 환경도 양해 부탁드려요. 이렇게 도라에몽 인스 하고, 이거. 근데 이거는 그 프린터 있나? 그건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아린이었습니다. 안녕.